디스크 수술은 수술이 잘 돼도 재발이 잘 되는 경우가 많고 주요 통증은 사라졌지만 다른 통증이 이유 없이 생긴 경우들이 많거든요. 디스크를 치료할 때 터진 디스크라든가 그 이외 염증만 해결하는 거는 이거는 일시적으로 증상만 해결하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디스크를 유발했던 근육의 상태 이런 것들은 전혀 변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재발을 합니다. 원래 이제 서 있기도 힘들고 걸을 때 이렇게 절뚝절뚝 걸으시면서 너무 아파서 밤마다 힘들다고 하시는 분이었는데 이 회, 삼 회 차에 굉장히 많이 좋아지셨고 단 하루도 안 아프고 산 적이 없었던 분인데 그동안에 못 느껴봤던 그런 호전들을 느끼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파주 쾌척한방병원 병원장 박철현입니다. 어, 오늘은 새로운 치료법에 대해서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디스크가 대부분 수술해야 되지 않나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디스크뿐만 아니라 협착증이나 허리 쪽에 생긴 통증들에 대해서 보통은 이제 수술해야 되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는 수술하지 않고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아요. 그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아는 분들은 오셔서 치료 받으시고 엄청나게 많은 효과를 보고 있는 방법이거든요. 디스크 수술은 수술이 잘 돼도 재발이 잘 되는 경우가 많고 주요 통증은 사라졌지만 다른 통증이 이유 없이 생긴 경우들이 많거든요. 디스크가 엄청 심하게 터져서 정말 몸을 쓸 수가 없을 정도로 아픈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은 경미하게 여기저기 증상들이 분산돼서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단순히 허리 통증 뿐만 아니라 골반 통증, 허벅지, 무릎 통증, 종아리, 발가락 저림까지 모든 곳에 통증이 다 생길 수 있고, 통증의 양상은 아픈 것도 있지만 타는 듯한 느낌, 찌릿찌릿한 거, 마비된 느낌, 내 살 같지가 않다, 여러 가지 증상들이 다 나타나게 돼요. 이게 다 한꺼번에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 여기만 나타나고 여기만 나타나는 분도 있고 중간 부분만 나타나는 부분도 있고, 이런 경우에는 바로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매선 치료를 하시면 효과가 굉장히 빠릅니다. 칠십 대 후반에 그 어머니신데 이분은 굉장히 멀리서 찾아오셨어요. 누가 봐도 디스크라고 생각을 해서 한쪽 다리가 계속 저리고 허리가 아프셔가지고 이렇게 구부정하게 다니시는데 지팡이를 짚고 오셨었거든요. 이분이 오신 이유는 오로지 하나, 수술하기가 너무 싫다. 수술만 안 할 수 있다면 무슨 치료를 하겠다 라고 해서 수소문을 해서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의 상태를 봤더니 반드시 수술을 해야 되는 적응증은 아닌 것 같고 증상은 굉장히 심하고 해서 설득을 잘 해서 매선 치료를 진행을 했습니다. 한 삼 회쯤 했을 때는 지팡이를 안 들고 오셨고, 그러니까 육 회쯤 될 때는 과일 박스를 들고 오셨어요. 감사하다고. 또 한 분 기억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굉장히 독특하게 한쪽 골반 허벅지 부분만 아픈 분이었어요. 감각도 이상하고 통증이 워낙 극렬하게 왔기 때문에 당연히 디스크다고 생각을 하고 가서 수술하는 게 무서워서 이분도 그냥 오신 분이거든요. 원래 이제 서 있기도 힘들고 걸을 때 이렇게 절뚝절뚝 걸으시면서 너무 아파서 밤마다 힘들다고 하시는 분이었는데 이 회, 삼 회 차에 굉장히 많이 좋아지셨고 스탠딩 콘서트를 가서 세 시간 정도 열심히 재밌게 놀고 왔는데 지금도 너무 안 아프고 좋다라고 하고 마지막 팔 회까지 다 마무리하고 가신 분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매선이 뭐냐면 선은 실을 뜻하고요, 매는 매립했다 이런 뜻입니다. 실을 몸에 매, 매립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만 들으면 굉장히 끔찍한 시술일 것 같은데 실제 시술은 엄청 간단합니다. 피디오라고 부르는 치료용 실이 있어요. 이 실은 보통 우리가 수술용으로 쓰는 안에 심장이라든가 내장을 꿰맬 때 쓰는 실하고 똑같은 겁니다. 몸 안에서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녹아 없어질 거라 안전성에 대해서도 전혀 걱정할 게 없습니다. 허리하고 골반을 지지하고 받쳐주는 애들은 전부 근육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만성적으로 골반 근육이 약해지면서 자세가 틀어지고 그 다음에 허리가 그거에 맞춰서 변형되고 이러면서 디스크를 눌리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이 복합적인 것들이 디스크를 만들기 때문에 요 디스크 튀어나온 것만 자른다고 해도 나머지 것들은 해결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디스크에 압력이 들어갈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허리 골반 전체적으로 이미 위축되어 있고 수축되어 있는 그 근육들을 한꺼번에 풀어주면 순식간에 디스크에 걸리는 압력들이 해소가 되는 현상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매선을 하면 수술하지 않고도 디스크를 치료할 수가 있는 원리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매선에서 사용하는 피디오 실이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옆에 약했던 콜라겐들이 점점 점점 합성이 되게 됩니다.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 근육이 점점 살아나게 됩니다. 디스크를 치료할 때 터진 디스크라든가 그 이외 염증만 해결하는 것은 이거는 일시적으로 증상만 해결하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디스크를 유발했던 근육의 상태 이런 것들은 전혀 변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재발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근육들을 살려놓으면 디스크를 유발하고 있던 자세들을 근본적으로 바꿔주기 때문에 통증도 많이 줄어들고 재발이 잘 되지 않습니다. 매선은 들어가서 제 역할을 하고 일 년 안에 다 없어질 거기 때문에 전혀 부작용 걱정도 할 거 없고요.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건강한 근육 상태로 지낼 수 있다. 이게 매선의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일단 모든 근골격계 통증 질환, 허리, 골반, 다리 쪽으로는 모든 분들한테 다 필요해요. 특히 통증이 계속 반복되는 분들이 있어요. 가만히 있어도 반복되지만 다른 치료를 해도 반복된다. 주사 맞고 했더니 두 달은 괜찮더니 또 아프다. 이렇게 반복되는 분들은 반드시 하시는 게 좋고, 어, 너무 아픈데 가서 엠알아이든 씨티든 찍어봤는데 도무지 원인을 못 찾겠다. 근데 나는 개-, 너무 괴롭다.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진단상으로는 뭔가 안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어떤 환자분께서 한 이 년 정도를 섬유근육통으로 고생을 하시다 오셨는데 연세도 좀 있으세요. 그런데 이제 한쪽 다리 쪽으로만 감각도 이상하고 움직이기도 힘들고 그래서 마약성 진통제를 쓰던 분이었는데 두 번, 세 번 정도 하시고 이제 걸을만 하시다. 단 하루도 안 아프고 산 적이 없었던 분인데 그동안에 못 느껴봤던 그런 호전들을 느끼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섬유근육통이든 갑자기 한쪽 방향으로 통증이 생긴다 하는 분들도 단기간에 할 수 있는 걸로는 매선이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그러면 매선 치료로 모든 게 가능하냐? 거의 대부분은 가능하지만 하지 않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디스크 중에 수술이 반드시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디스크 때문에 다리가 아프고 하는 건 누구나 다 견딜 수 있지만 소변 하고 대변에 관련된 신경을 누르는 증상이 있는 디스크는 반드시 수술을 해야 됩니다. 그는 매선으로 하기에는 너무 긴급한 일이고 하루 이틀 사이에 해야 되는 일이라서 그런 긴급한 디스크 터진 케이스는 반드시 수술을 해야 된다. 그 이외에는 본인이 생활이 불편하지만 않으면 시간을 가지고 매선 치료하면 반드시 좋아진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급성기 통증에는 잘 쓰지 않습니다. 환자분이 오시는데 몸을 못 움직이고 이렇게 오는 상태, 어제 갑자기 허리가 아프기 시작했는데 뭐 몸을 쓸 수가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매선을 쓰면 자극량이 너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이게 치료 효과가 나쁠 리는 없지만 환자분이 생활이 너무 괴로워져요. 그래서 그 급성기가 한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매선을 쓸 수 있습니다. 수술을 반드시 해야 되는 적응증인 경우, 그리고 매우 긴급한 급성 통증인 경우, 이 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모든 분한테 다 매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보통 몇 번 정도 하면 좀 좋아졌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나요?
컨디션 좋은 분들은 한 삼 일에서 오 일? 두 번째 하기 전에 훨씬 좋은데요? 이렇게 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률적으로 어느 정도 하면 좋아지겠다라고 정확히 말할 수는 없지만 보통은 두 번째, 세 번째 때 오셨을 때는 전부 다 너무 좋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럼 정말 받자마자 효과를 느끼시는 분들도 계신다는 거네요.
아, 그렇죠. 일단 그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대략 필요한 매선의 개수가 정해져요. 굉장히 오래됐고 엄청 만성적인 분이다. 그러면 이제 총 한 육백 개 정도 필요할 것 같다. 혹은 좀 젊은 분이고 그 정도 만성은 아니고 사백 개 정도 필요할 것 같다. 그 개수만큼 시술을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사백 개를 다 한 번 하기에는 너무 괴로운 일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쪼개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한 번 하실 때 사십 개씩 이 주 간격으로 한 팔 회에서 십 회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환자분들 보면 다들 생소하시기 때문에 이야기를 듣고 오신 분들은 잘 없어요. 하고 나서 이제 효과를 많이 보신 분들이 대부분 주위에 추천을 많이 하십니다. 자기 가족을 데려오시는 분들도 있고, 추천받고 소문 듣고 왔다 이런 분들도 있고, 소개받고 오신 환자분들이 낫게만 해준다면 나는 얼마든지 하겠다 하시면서 일어서기 전에 꼭 이렇게 물어보세요. 많이 아픈가요? 일단 피부를 뚫고 들어가는 거라 안 아프진 않은데 침 맞으실 수 있는 분들은 다 맞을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하면 치료하는 부위들이 훨씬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통증이 갈수록 줄어듭니다. 그래서 한 네 번째, 다섯 번째 가면 처음에는 좀 아파했던 분들도 엄청 안 아프게 잘 맞을 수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제 침 치료의 효과가 이어지는 시간을 칠십이 시간 정도라고 하거든요. 이, 삼 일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와주시는 게 좋은데, 이 매선 치료는 이 주나 삼 주에 한 번씩 오시는 거기 때문에 어, 바빠서 못 오시는 분들, 아니면 멀어서 찾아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침 치료보다는 매선이 훨씬 큰 메리트가 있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이제 매선 치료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렸어요. 허리가 너무 아파서 고생하셨는데 수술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수술 말고는 답이 없나, 이런 생각이 있는 분들도 나중에 치료해야겠다는 생각이 드실 때 꼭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